라스님 준비되면 갈게요. 이거 그냥 폭탄 보이면 바로 도망가. 내가 다시 자리 잡는 타이밍 알려줄게. 호다닥 잡고 가자. 월요일이라 좀 피곤하죠?
원딜들은 좀 퇴사 잡고 해봐요. 뒤에 폭탄하는 게 편하네.
5, 4, 3, 2, 1.
그러니까. 여기 뒤에서 유도, 아까처럼 유도해 주면 얼마나 좋아.
보통은 코스포즈에서 받습니다.
오케이. 근데 마라주인 쪽으로 준비해. 넉백 조심, 넉백. 비메이트 전투태세는 위험하다. 비메이트는 위험하다 했죠, 내가. 브레스 쏘고 다시 한번 이쪽 뒤쪽으로. 네, 백거면 팔 좌우로 난간 쪽으로 빼지 마, 옛날. 아, 근데 이거 브레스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얘 폭탄 이렇게 유도해줘. 봐봐, 날 봐. 포지션 얼마나 잘 잡았어. 미쳤죠? 봤죠? 미쳤죠? 와. 이거 안 움직여져.
네, 위코라도 코스포즈에서 받을 수 있어요. 아씨, 나다.
이거 브레스 쏘고 다시 포지션 잡고 하고 다시 이렇게 포지션 잡고.
제가 칼 다 못해드려도 이해를 해주세요.
저거 안 해줘요? 이중이라고?
자, 유도하고 유도하고 하고 브레스 3조 맞고 한팀 맞고 앞으로 이동, 앞으로 이동. 영능님 2중첩, 3중첩.
생선 넣어놔.
대규모 파열 빼고. 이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저거. 폭탄 또 자리 유도하고, 폭탄 자리 유도하고,
생겼다.
개인 생존기 올리고, 개인 생존기 올려주면서. 오케이. 그 다음에 정보를 준비하면서 바닥 피하고, 바닥 피하고,
조심.
생존기 하나 더 있으면 더 올리고, 정보 올리고. 나이스.
왜 이렇게 아픈가 싶어. 방지밖에 없네.
가자!
아, 나 도저히 그걸 못 먹겠냐. 카운트 5, 4, 3, 2, 1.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조심.
그래서 이상하게 뛰어, 뛰어, 뛰어 건너가야 돼. 이렇게 누가 건너가.
꽃 왼쪽으로 하고 폭탄 나옵니다. 폭탄. 폭탄 주변에서 피해. 요거 꽃 위에 있다. 또 폭탄. 붉은 갈증이 집었다. 붉은 갈증이 들어가고 살리살림 들어가고. 좋아요. 자, 무한한 강함 나옵니다. 자, 올라가세요. 바로. 자, 해제. 하나, 둘, 셋.
향이 멀어지고.
오케이. 앞으로 뛰어, 앞으로 뛰어, 앞으로 뛰어.
나 맞았어.
그래서 유도하고.
브레스 오른쪽으로 살짝 유도하고. 김법님, 잔디뽕녀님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가고. 이제 라스님 피해요. 라스님 진입해. 아, 나 그냥 좀 힘든데.
조심해.
오, 피하세요. 폭탄 나오면 피해. 강압, 강압. 올라가 바로. 바로 해제할게. 하나, 둘. 거기를 유도하면 어떡해. 우리 다 밟잖아.
조금 애매하다 이거.
폭탄 나와 이제.
폭발,
폭탄 피해. 폭탄 주변에 피해. 책임대 상자만. 폭탄 하나 더 나왔다.
쭉 뺄게, 쭉 뺄게.
넘어간다. 밴드 넘어간다.
라스님 치유 중
쫄이 안 나왔다. 이게 제대로 된 타이밍인가 보네.
그리고 우리 그냥 원딜들 이거 관문 타고 가도 돼. 근데 대상 걸릴 수 있으니까 강압 보시고 타세요.
이거 용 안에 있는데 구출 가능한가? 와서?
가운데. 이거 너무 가까운데.
네.
이제 강압 네모로, 강압 네모로. 바라주인이 구출 중. 강압 오케이. 자, 해제할게요.
해골 쪽으로 돌릴게 머리.
네, 해골 쪽 피해, 해골 쪽 피해, 해골 쪽 피해, 해골 쪽 피해.
몰아치는.
이거 구출 줬죠?
바라주인님 주축 줬어요. 주축 줬어요.
꼼뿌리.
좋아요. 바닥 밟지 마. 바닥 밟지 마세요.
씨야, 씨야, 씨야.
광열드킹님 구중첩이야.
나 들어갈게.
그러니까 들어가. 안에 들어가. 해골 지금 보이죠?
전멸기 끝나면 나올게.
전멸 끝나면 나와 제발.
끝나면 말 좀 해줄래요?
아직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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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잘 안 보여.
지금 머리.
나올게요.
부활했어요. 들어가고 안으로.
전부의 딜러 하나 더. 강압 저기 해골 쪽으로. 이게 승천 오면은 바로 해제할게요. 해제할게요. 해제.
조심해. 네.
머리 조심해, 머리 조심해, 머리 조심해, 머리 조심해.
다시
오이.
뭔 데미지? 못 들어갔구나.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어.
오케이.
이폴리님 전보 좀 해주는 게 낫지. 내가 전보.
저 뿌링님 전부예요. 공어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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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줘.
폭탄 좀 죽어요.
폭탄 피해, 폭탄 피해.
폭탄.
하나 맞았어.
몰아치는 세례 바깥으로, 몰아치는 세례 좌우로.
나 들어갈 거야.
오케이.
들어왔어요, 나.
라스님 한 번 더 밟아야죠. 바라주님 한 번 더 밟아. 살려, 저 사람. 몰아치는 세례 바깥으로. 오케이, 좋아요. 이거 맞지 마. 이거 화살표 봐. 바깥에 화살표 봐. 그 아까 그 위치로 가면 돼요. 여기 여기.
그냥
와, 일로 와. 아, 이거 너무 앞에 가면 이거 넉백돼요, 님들. 이거 희망의 상징 켜줄 테니까. 머리 이거 같이 맞자.
밀려왔어요.
이거 어떻게 같이 맞아?
다 같이 맞아.
같이 맞아.
맞자마자 오른쪽으로 빼는 거야.
맞자마자 오른쪽으로.
오른쪽 빼고. 오케이. 강압. 강압. 이거 저쪽 위로 올라가 봐요. 해제할게. 하나, 둘, 셋. 등지지 마.
야, 머리 조심하고.
폭탄, 폭탄. 폭탄.
폭탄도 있어요. 맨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하나 있고.
오케이. 저 사람들 살려. 저 사람들 살려.
아, 바라조님이 한 대, 한다, 하나 할 거 가봐, 하나요.
오케이.
다 왔다?
이거 누가 본진 쓴다. 본진 쓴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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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본전 나가, 본전 나가.
마무리야.
폭탄 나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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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이거?
아이고, 씨, 피하고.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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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죽여, 끼래!
조심하.
죽여! 아이고, 씨, 존나 쉬운데, 진짜.
<laughs>
아우, 나.